pinkfong
hogi!
pinkfong. 까칠한 아랫층 친구.
어? 아, 오늘 이사 온다던 친구구나. 어, 무거워 보이는데 내가 도와줄까? 음. 어? 안녕, 난 니나. 오늘 이사 왔어. 피아노 옮기는 거 도와줄래? 어, 나? 어, 어, 그래. 지금 내려갈게. 니나라고 했지? 난 레이첼이야. 어, 조심, 조심해야 해. 괜찮니? 어, 난 괜찮아. 고마워, 니나.
너 말고 내 피아노 말이야. 내가 엄청 아끼는 거거든. 그러니까 조심해서 옮겨야 해.
아, 아 그래. 아, 나도 내 보라색 기타를 제일 아끼는데.
기타? 너 기타 칠 줄 알아?
응, 난 음악을 아주 좋아해. 너도 그런 것 같은데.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야. 사랑하지. 난 음악 말곤 아무 관심이 없거든. 아, 그렇구나. <laughs> 저 기타 소리 때문에 피아노에 집중할 수가 없잖아. 아, 아, 안녕, 니나. 저기, 내가 기타를 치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래! 그 기타 소리 때문에 피아노에 집중할 수가 없어. 지금부턴 좀 조용히 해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네 피아노.
어, 맞아. 이제 내 피아노 연주 시간이야. 그럼 부탁할게. 잘 가.
어, 어, 어. 아랫집에 니나라는 친구가 새로 이사 왔는데 걘 음악 말고 다른 건 아무 관심도 없다는 거야.
우와, 정말?
어?
레이첼도 음악을 좋아하잖아.
아, 똑같은 걸 좋아하면 정말 정말 좋은 친구가 되겠는걸?
응. 응.
멋져!
그게 아니야. 니나는 정말 음악 말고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 것 같아. pinkfong, hogi, 나 좀 도와줘. 나도 집에서 기타 연습하고 싶단 말이야.
<laughs> 걱정 마, 레이첼.
응.
pinkfong과 hogi가 어떤 문제든 해결해주지.
응. 작은 문제도.
음.
어? 이게 뭐지? 앞으로 기타는 아침에만 연주해줘.
어? 아.
어,
오후부터 저녁까지 내 피아노 시간이니까.
어,
어.
이게 뭐야? 아침에만 기타를 연주하라는 건 말도 안 돼.
어.
진짜 너무해.
음.
맞아.
아,
아침엔 늦잠을 자야 하는데.
에이, pinkfong.
아침엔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연습이 안 된단 말이야.
응? 어.
니나한테 가서 말해봐야겠어. 얘들아, 같이 가서 나 좀 도와줘.
어.
그럼.
그럼.
<laughs> 어?
누구야?
안녕, 니나.
<laughs>
난 pinkfong이라고 해.
난 hogi. 우린 어떤 문제도 다 해결해주는 명탐정이라고.
그래? 안녕. 그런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어, 응,
저기, 니나, 네 쪽지 봤는데 나만 아침에 기타를 치는 건 좀 억울할 것 같아서 말이야.
응, 응. 그래서 말인데 서로 연주하는 시간을 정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
맞아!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아, hogi.
아, 정말 좋은
응.
아니?
생각. 난 싫은데. 난 음악에 대한 영감이 떠오르면 바로 피아노를 쳐야 한단 말이야. 그런데 시간을 어떻게 정하라고 할 수 있어?
어, 어,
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어,
음, 그래? 그럼 pinkfong, hogi, 어떤 문제도 다 해결해준다고 했지?
물론이지.
음,
레이첼의 기타 소리 때문에 피아노 치는데 방해가 돼. 해결해줘.
어,
어, 해결해줄 수 있는 거지?
어, 아이, 그, 그게...
음,
뭐든지 해결해줄 수 있다며!
그렇긴 한데...
음,
해줄 거지?
어휴,
어이, 그, 그래. pinkfong과 hogi가 어떤 문제든 해결해주지.
응?
으이.
작은 문제도.
음,
그럼 잘 됐네. 잘 부탁해.
어, 음. 우리에게 문제 해결을 부탁한 친구는 두 명이야. 하지만 사실 해결해야 할 문제는 하나지. 둘 다 음악을 좋아해서 하루 종일 연주하고 싶어 하지만 동시에 연주하면 서로 방해가 돼. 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
음, 귀를 막아서 안 들리게 하는 거야. 어때?
아, 귀를 막는다고?
응, 그럼 하나도 안 들리니까.
어, 어? 어, 글쎄.
안 돼.
안 돼.
아,
어,
듣지 못하면 연주를 할 수가 없어.
응?
맞아. 피아노 소리도 안 들리긴 하겠지만 내 기타 연주조차 듣지 못할걸.
음, 음. 그래, pinkfong. 귀를 막고 연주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
그럼, 오!
음,
집의 귀를 막으면 어때?
어? 집의 귀? 혹시 창문을 말하는 거야?
호이 pinkfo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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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짜잔! 이제 이 집은 진짜 조용할 거야.
그럼 이제 마음 놓고 기타를 칠 수 있겠네. 어, 다행이네. 그럼 난 빨리 피아노 치러 가야겠어. 음. 그럼 한번 쳐볼까? 아, 진짜 조용해진 것 같아. 정말 고마워, hogi. <laughs> 이제 좀 피아노가 잘 쳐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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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융렁거리는 이상한 소리는! 어? 어?
어? 어? hogi, hogi, 들려?
pinkfong, 니나 피아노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는데?
레이첼의 기타 소리도 엄청 커!
음, pinkfong, 귀마개 때문에 소리가 더 크게 울리는 것 같아.
그럼 어쩌지?
어? 어?
어? 똑같은 노래잖아. 우와!
나는 기타, 나는 피아노, 우린 모두 모두 음악을 좋아해. 나는 기타, 나는 피아노, 우리 같이 연주해. 기타를 연주해, 딩가딩가 딩가 딩가. 피아노를 연주해, 딩동딩동 딩동딩동 딩가 딩가 딩딩 딩동딩동 땡땡. 너무너무 재미있어. 딩가 딩가 딩딩 모두 함께 연주해. 딩동딩동 땡땡 신나게 연주해. 랄랄랄랄라 모두 함께 노래해. 랄랄랄랄랄라. 예!
정말 마법 같은 연주였어. 맞아. 괜찮은 연주였던 것 같아. 어? 어?
자! 짜잔!
응?
hogi, 이것 봐!
어?
리나의 큐브 큐브야.
와! 이야!
이번 문제도 해결!
해결!
뭐, 이렇게 좋아할 일인가? <laughs> 리나, 근데 나와 똑같은 노래를 연주했네. 난 그냥 음악을 따라 마음 가는 대로 연주했을 뿐이야. 마음 가는 대로? 그럼 우리 마음이 통한 건가?
똑같은 걸 좋아하면 서로 잘 통하는 친구가 될 수 있으니까.
어?
맞아! hogi랑 나처럼!
<laughs> 이만 가줘. 나 피아노 마저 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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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pinkfong! 무서운 새가 나타났다!
<laughs> 반짝반짝 소중한 내 보물. 보물을 닦을 때면 행복해. 친구한테 장난치면 더 행복해. <laughs> 어? 어, 뭐야? 깃털? 어? 저기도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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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잔뜩 쌓여 있잖아. 아, 아, 그래. 이것만 있다면. <laughs>
조용한 아침. 연주하기 딱 좋은 시간이지. 자, 그럼 시작해볼까? 어, 깜짝 놀랐잖아. 무슨 소리지? 시끄러워서 도저히 연주할 수가 없잖아.
괴물새가 나타났다! 거대한 괴물새가 나타났어!
어, 리나, 어서 도망쳐! 저쪽에 괴물새가 나타났대! 괴물새?
어?
그래서 거기 가봤는데 괴물새는 이미 사라지고 없지 뭐야.
음. 어?
아, 내가 잡았어야 하는 건데.
괴물새를 잡는다고?
어?
근데 신기하다. 니나가 음악 말고 다른 얘기할 때도 있네.
음.
어? 그 괴물새 때문에 시끄러워서 연주를 못하잖아. 얘들아, 내가 음악에 집중할 수 있게 너희들이 도와줘.
당연하지. 우리가
우리가 어떤 문제도 해결해주지. 작은 문제도. 음?
<laughs>
괴물새가 나타났다. 괴물새가 나타났다. <laughs> 역시 거짓말은 너무 재미있어. <laughs> 어?
그럼 가장 먼저 새가 남긴 흔적부터 찾아볼까?
그렇다면
응?
호이호이 pinkfong!
아, 오!
짠!
음, 음.
어, 뭐야? 지금 내 거짓말에 속아서 여기까지 괴물새를 찾으러 온 거야? <laughs> 그렇다면 <laughs> 준비 끝! 그럼 시작해볼까? <clears throat> 괴물새! <laughs> 커다란 괴물새가 나타났다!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저쪽에서 들려!
또다시! 어디? 어디에 나타난 거야? 얘들아, 괜찮아? 누가 여기 구슬을 놔둔 거야?
음. 어?
이렇게 괴물새 소리를 내면 깜짝 놀라서 얼른 도망가겠지? <laughs> 역시 난 장난의 천재라니까.
이게 다 네 장난이었어?
우리 또 속은 거야?
음.
그, 그게 아니고. 이제 알았어? 약오르지?
약올라! 너 한 번만 더 장난치면 가만 안 둬!
<laughs> 한 번 들켰다고 거짓말을 그만둘 순 없지. 이제 마지막 작전을 시작해야겠어. <laughs> 이걸 보면 진짜 괴물새가 나타난 줄 알고 놀라겠지. <laughs>
어이, 어휴, 다시 생각해도 화나.
음, 음, 어,
빌리를 혼내줬어야 하는 건데.
어? 참아, 니나. 설마 빌리가 또 거짓말 하겠어?
아, 글쎄, 빌리라면 또 그럴지도 몰라.
응?
그땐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뭐? 어.
이제 연주에 집중할 수 있겠지. 그럼.
으아! 괴물새가 나타났다! 으아!
이제 나도 더는 못 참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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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어? 빌리?
빌리!
얘들아, 도와줘. 무서운 새가 나타났어.
어, 빌리 또 거짓말하는 거지?
이번엔 진짜야. 무서운 새가 지금 내 보물 창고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어.
빌리, 우리 이젠 안 속아.
너 자꾸 거짓말하면 진짜 화낸다.
응?
아, 어휴, 진짜라니까. 관둬. 내 보물.
어, 어,
음, 와요.
꼭 진짜처럼 말해서 또 속을 뻔했지 뭐야.
음, 혹시 이번엔 진짠가?
음. 에이, 설마. 어.
아휴.
으아, 그건 절대 안 돼! 으아!
내가 받을게! 어, 어, 어떡하지? 어, hogi! 받아! 어, 아이고,
어, 니나! 하, 진짜 괴물새가 있었구나. 야, 괴물새! 지금이라도 조용히 돌아가면 용서해주겠어. 내 친구를 괴롭히면 가만 안 둬!
Oh yeah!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이게 다 네 거짓말 때문인 건 알지, 빌리?
음.
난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어.
거짓말 안 돼.
한 번, 두 번 하면 어때? 재밌잖아 하면 어때?
나빠 나빠 안 돼 안 돼. 따끔 상처 주는 거짓말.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자꾸 자꾸 커지는 거짓말은
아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아야야야야야 거짓말. 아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아야야야야야
이제 그만!
한 번, 두 번 하면 어때? 재밌잖아 하면 어때?
나빠 나빠 안 돼 안 돼. 뿌뿌 화가 나는
거짓말은 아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아야야야야야 거짓말. 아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아야야야야야 거짓말 이제 그만!
빌리! 또 장난치면 내가 가만 안 둔다고 경고했지? 그래도 새도 쫓아냈고 아무 일 없었으니까 뭐 이제 됐어.
어휴.
<laughs> 니나는 정말 멋져.
음.
어? 어? 자, 짜잔! <laughs> 니나의 큐브큐브야.
이제부터 나 거짓말 안 할게.
오, 정말?
<laughs> 딱 오늘만.
어?
<laughs> 내일부터는 다시 거짓말 시작.
빌리!
<laughs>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